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루티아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라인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라인전은 대략 세 개 정도로 라인전 싸움, 집 타이밍, 갱 타이밍 등으로 나누어 이번 영상은 라인전 싸움으로 상성과 이 대이 싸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 판 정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 판은 이즈리얼 쓰레쉬 대 아펠 판테온입니다. 원딜 상성은 이즈 쪽이 살짝 더 유리하지만 잘하는 쪽이 이길만한 상성입니다. 그 다음 bottom 라인전에서는 서포트 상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쓰레쉬 판테온 구도는 쓰레쉬 스킬 구조가 판테온 스킬의 완벽한 카운터이기 때문에 쓰레쉬 쪽이 매우 유리합니다.
스킬 몇이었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판테온의 W의 진입이 쓰레쉬 E 스킬로 마크가 되고, 두 번째로 판테온이 이즈리얼을 물면 비전으로 도망가고, 세 번째로 쓰레쉬의 그랩으로 먼저 이니시가 가능합니다.
왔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유, 미치겠네. 오, 맞췄어. 이걸 못 잡아?
위에 세 가지 이유로 쓰레쉬 쪽은 공수가 완벽하지만 판테온 쪽은 공격밖에 안되기 때문에 쓰레쉬 쪽이 유리합니다.
판테온 어디갔어?
그럼 여기서 더 나아가 내가 아펠리오스라면 어떻게 게임을 해야 할까요? 판테온이 먼저 타겟팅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W가 막혔다고 해도 E 무적기로 시간을 벌 때 이즈리얼을 타겟팅 하시면 됩니다.
아야.
라인전 일 렙 싸움을 보겠습니다. 저는 인베에서 킬을 먹고 귀환 후 살짝 늦은 복귀로 이 렙을 놓치고 시작합니다.
또 지랄이
하지만 이 대이 싸움은 이깁니다. 이렇게 불리하게 싸운 싸움도 이긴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쓰레쉬가 스킬을 다 맞고 한 턴을 버틴 후 그랩으로 역kill각, 두 번째로 공 이즈이기 때문에 초반이 강력하고, 세 번째로 기발 아펠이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지만 이 대이 싸움에선 약하고, 네 번째로 상대가 진입하면서 미니언에게 일 점 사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 번, 삼 번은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아, 기발이속.
내가 집공을 들었다면 그럼 한방 교전을 열어 이득을 굴려야 하고, 내가 기발을 들었다면 그럼 교전을 자주 열지만 한방 싸움이 아닌 짤짤이 딜그로 유지력을 높이면서 여러 번 교전을 해야 합니다.
아, 아쉽네. 아, 기발이속 씨.
중요한 것은 사 번입니다. 초반 육 렙 전까지는 미니언이 엄청 아프기 때문에 미니언 딜까지 생각하시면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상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황인데요. 내가 만약 아펠리오스라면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할까 부분인데요. 상대 판테온이 W와 E가 매우 잘 들어옵니다. 사실 이 싸움은 이즈 쓰레쉬 쪽이 무조건 져야 하는 각입니다.
아, 야, 잠깐만. 계속 죽는가?
하지만 이 싸움을 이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아펠리오스의 포지션입니다.
아, 씨, 괜히 먹어서.
바로 지금 이 아펠리오스의 뒷무빙 하나로 싸움을 진 것입니다. 만약 아펠리오스의 위치가 이쯤 됐다면 저희가 무조건 졌습니다. 그 이유는 중력 화염포 타이밍이라 광역기가 가능하고 쓰레쉬가 반응을 못해 한방에 터질 확률이 있고 이즈리얼 비전이 쿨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야, 잠깐만. 탱커가 죽는가? 아, 씨, 괜히 궁 날려가지고.
이렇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로 게임이 크게 바뀝니다. 이제 반대로 쓰레쉬가 E로 판테온을 반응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첫 번째로 쓰레쉬 E가 반응하면서 판테온 기절이 안되고 쓰레쉬 여진으로 탱킹, 아펠리오스도 어쩔 수 없이 쓰레쉬를 타겟팅하면서 이즈리얼이 프리 딜 각이 나오겠죠? 이런 구조가 나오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판을 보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판은 이즈리얼 블리츠 대 아펠 레오나입니다. 원딜 상성은 똑같고 서포트 상성은 불리한 상성입니다.
아니, 이거 인베 들어가도 되지 않냐?
그 이유는 블리츠가 아펠을 끌었다고 해도 레오나는 이즈리얼을 물면 딜각이 안 나오고 레오나가 블리츠를 물면 여진이 터져도 원콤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존나
또 블리츠가 레오나를 끄는 건 상상도 하기 싫으니까 패스. 이 렙 라인 푸시는 이즈리얼 쪽이 유리합니다. 일 렙 아펠리오스는 스킬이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즈리얼이 딜교 용도로 Q를 사용하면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라인 위주로 Q를 맞추시면서 이 렙 싸움을 보셔야 합니다. 이 렙을 찍고 앞무빙으로 블리츠가 그랩을 성공합니다. 하지만 아펠이 아닌 레오나라 원콤이 안 나죠. 여기서는 개인적인 플레이 성향입니다. 저처럼 매우 공격적이라면 여진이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비전 플래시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안전하게 플레이하셔도 좋습니다. 안전하게 플레이를 한다면 레오나 피 스펠이 없으니 귀환을 하거나 라인에 있다가 자연스럽게 킬각이 나오겠죠? 그 다음 상황입니다. 레오나가 이즈리얼을 물면서 시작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서포트 상성으로 인해 딜교환 손해를 봅니다. 원딜 일 대일 상황입니다. 제가 여기서 싸움을 하다가 뒤로 빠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스펠 차이와 미니언, 아펠의 무기입니다. 첫 번째로 정화는 일 대일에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펠은 힐이니 일 대일 상황에서 매우 좋죠. 두 번째로 상대 미니언이 우리 미니언보다 많으니 상황이 안 좋고, 세 번째로 아펠의 무기를 보시면 만월 절단입니다. 만월로 사거리가 길고 Q나 궁극기를 맞추면 비전을 써도 의미가 없고, 만약 내가 다 피했다고 해도 절단으로 다시 피를 채우면 절대 못 이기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비전 하나로 아펠리오스의 궁과 힐을 빼면서 다음 이 대이 상황이 매우 유리하겠죠? 그 다음 일부러 핑와를 치면서 위험한 포지션을 잡는 척 연기를 하면서 상대 포지션이 앞쪽으로 쏠리게 만들어 아펠리오스를 따내면서 오늘 영상 정리해보겠습니다. 라인전 싸움은 상성 파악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성 파악만 잘 되어 있다면 이 대이 싸움을 이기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상성 파악은 게임 들어가기 전 창에서부터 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게 유리하고 어떤 게 불리한지 어떻게 하냐? 제가 원딜 상성표는 올려드릴 예정이고, 서폿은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전적 검색 사이트를 보시면서 상성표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서폿을 봐야 되는 이유는 원딜의 bottom 라인전은 서폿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서폿 상성 파악이 거의 라인전을 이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서폿 상성 파악하는데 아주 좋겠죠? 그리고 가장 정확한 방법은 내가 직접 맞아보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모든 판을 이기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더 변하는 게 있고 깨닫는 것이 있다면 분명 티어는 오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